은하수 4목장 박민우 성도입니다. 지금까지 있었던 나의 고난을 묵상하고 바뀐 생각과 삶의 변화. 나에게 고난의 때를 물어본다면 지난 세월 속에 힘들었던 시간을 다음과 같이 주절주절 얘기했을 것이다. 24살 청춘을 불태웠던 선교단의 안타까운 해체와 그로 인한 방황. 25살 노량진 고시원에서 미래에 대한 두려움으로 버틴 3년. 34살 고속도로 추돌사고로 디스크가 파열되고 수술로 누워 있었던 3개월. 40살 사업을 시작하고 전 직장에서 퍼뜨린 유언비어로 속앓이를 하며 불면증으로 시달린 하루하루. 그리고 45 현재 결혼 후 15년간 갖은 노력을 다했지만 아이가 없는 우리 가정. 모태신앙으로 기복주의 사고에 오랫동안 물들어 있던 나는 고난의 시간이 내 잘못으로 인한 하나님의 벌이라고 생각했다. 친구들은 내 어깨를 토닥이며 너의 잘못은 아니라고 얘기했지만 난 나의 잘못된 행동 하나하나를 찾아가며 바르게 살려고 노력했다. 그래야 고난이 축복으로 돌아올 것이라고 믿었다. 그런데 이번 훈련을 통해 진정한 고난이 무엇인지 정확히 정의를 내릴 수 있었고 내가 잘못 인지하고 있는 것을 바로잡을 수 있게 되었다. 담임 목사님께서 고난의 정의를 다음과 같이 해주셨다. 내 소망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은 고난이 아니다. 그것은 사라지는 것, 허무한 것이다. 내가 예수님을 닮고 싶은데 안 되는 것이 진정한 고난이다. 이 말이 공감되었다. 하지만 내가 예수님 때문에 핍박을 당하거나 사회에서 멸시받거나 가난하게 살거나 성공의 길을 포기하는 것과 같은 고난을 받은 적이 있었나? 아무리 생각해봐도 떠오르지 않았다. 나는 내가 주인된 삶을 살고 있었고 예수님이 아닌 나를 우상으로 섬기고 있었다. 나는 세상과 타협하고 살고 있었고 진정한 고난을 피하려고 꼼수를 부리고 있었다. 난 회사 팀원들에게 크리스찬인 것을 티내지 않는다. 몇몇 팀원이 교회 다니는 사람을 극도로 싫어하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이다. 교회 다니는 사람의 이중적인 모습에 혀를 차며 욕하는 것을 자주 보았기에 나 역시 그들의 안주거리가 되어 입에 오르내리기 싫었다. 나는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생각하지도 않았다. 내 의는 강했고 성령의 목소리에는 귀를 틀어막았다. 그런데 이번 주 과제의 마지막 단어 삶의 변화가 내 마음을 계속해서 괴롭게 한다. 그들이 나를 안주거리 삼더라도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마음을 주신다. 혹 나에게 고난이 찾아온다면 연단의 시간으로 이해하고 감사하라고 하신다. 진짜 이게 예수님이 원하시는 걸까? 이게 성령님이 주시는 마음인 걸까? 며칠 동안 마음이 갈팡질팡한다. 고난주간과 부활주일이다. 다음 주 월요일엔 계란을 예쁘게 포장해서 복음을 모르는 팀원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려고 한다. 육의 생각과 영의 생각이 계속해서 싸우지만 나는 성령님께 담대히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용기를 달라고 기도한다. 모든 영광이 하나님께 있습니다.